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국내 거래소 거래량 자체가 점점 더 심각해지는 모습인데 이 사실은 단순히 업비트와 빗썸의 거래 대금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업비트의 비트코인 거래 대금은 약 칠백이십억이고 빗썸의 비트코인 거래 대금은 약 삼백육십억입니다. 단순히 비트코인의 거래 대금만 봐도 지금 국내 암호화폐 시장이 메말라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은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 거래대금 자체가 처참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가 세계적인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한몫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인을 하실 때 현재 어떤 테마가 주목을 받고 어떤 흐름으로 자금이 몰리며 투자자들의 투심은 어떤 상태인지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트렌드는 밈코인입니다. 돈이 많은 부호들은 테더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의 메이저 코인 위주로 투자하여 차익을 남기고 거래를 하겠지만 소액 투자자들은 시드가 적기에 high risk, high return 방식의 투자를 많이 하십니다. 코인 마켓캡 인기 가상자산 탭을 보시면 현재 일, 이, 삼 위가 페페, 레이디스코인, 수이코인입니다. 세 개의 코인 전부 최근에 출시가 된 코인이고 일, 이 위가 밈코인입니다. 하지만 국내에는 수이코인밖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 주변 투자자들을 봐도 페페와 레이디스코인 뒤를 이을 새로운 밈코인을 찾기 위해 디엑스 거래소도 이용하고 핑크세일과 같은 사이트도 이용하며 소액으로 대박을 노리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국내 거래소에 거래대금이 줄어들게 되면 거래 수수료를 통해 매출을 올리고 돈을 버는 업비트와 빗썸은 다음 대안을 생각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슈가 되고 현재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코인을 상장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업비트와 빗썸의 다음 상장 코인이 밈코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 단순히 수수료의 명목, 매출로만 봤을 때 거래소는 선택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은 페페라고 생각되는데 최근 가장 큰 폭등을 보여주었고 거래량 또한 줄지 않고 있으며 바이낸스 상장과 함께 바이낸스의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도 있는 밈코인이 되어버렸죠. 거래량 순위로 보시면 도지코인, 시바이누를 제치고 밈코인 거래대금 일 위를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는 모습인데 도지코인을 필두로 강아지가 주를 이뤘던 밈코인 시장에 개구리라는 밈으로 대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이죠. 아직도 주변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코인이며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고 홀딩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레이디스 코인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많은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아직까지 페페를 따라올 순 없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도 수많은 영상을 제작했고 저는 아직 홀딩하며 꾸준히 추가 매수하고 있지만 지금 당장 놓고 보면 아직 바이낸스 상장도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베이비 도지코인 올해 안으론 바이낸스 상장 그리고 규제에 맞춰 업비트 빗썸 상장까지 이뤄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을 두고 저점일 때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 나간다면 올해 안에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이슈도 코인러들에게 상당히 핫하며 페페와 레이디스 코인도 핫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밈코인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미국의 금융위기가 곧 세계적인 금융위기로 다가올 수도 있다는 긴장감이 투자 시장을 움츠리게 만들고 밈코인과 같은 대박을 노리는 트렌드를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현물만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겹고 따분한 장이 계속되어 힘들고 지치실 텐데 이럴 때 소액으로 현재 수급이 몰리는 코인 등 공부해 보시는 것도 도움될 것 같습니다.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밈코인 홀더 분들과 정보 공유하면서 투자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